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일 등급에 함께하는 주영쌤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어, 제목이나 여러분 목적을 고르는 문제는 이렇게 지문을 조금 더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한 문장 한 문장 꼼꼼하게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Doctor John Ross was well known for helping his patients 인데요. 자, 닥터 존 로스라는 분은요, 그의 환자들에게 아주 잘 돕기로 이제 잘 소문이 나 있는 사람입니다. Many of his patients were poor farmers and they couldn't always afford to pay Doctor Ross' small fee입니다. 자, 그의 환자들 중 대다수는요, 어, 가난한 농부들이 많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닥터 로스에게 줄 수 있는 진료비를 항상 낼 수가 없었다라고 합니다. The good doctor would accept vegetables, eggs, or even simple thank you in payment. 자, 요 닥터 존 로스라는 좋은 의사는요, 그의 진료비로서 야채, 계란 또는 간단하게 고맙다, 감사하다라는 말도 포함을 시켰다고 하고요. One winter afternoon, he went to a house to see a child with fever. 자, 어느 겨울날 오후에 그는 열이 나는 아이의 집에 방문을 했습니다. The girl's family had run out of the firewood they needed to keep their tiny house warm. 자, 그리고 그 소녀의 집에서는요, 그 작은 집을 따뜻하게 데울 수 있을 만한 장작을 이미 run out of, 다 쓰고 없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내용은요. Doctor Ross grabbed a spare blanket from his car and told the father to bathe his daughter's forehead with cool water 인데요. 자, 닥터 로스는요, 그의 차에 있던 여분의 담요를 꺼내와서요, 그의 아빠에게 줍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요, 차가운 물로 그 딸의 이마를 닦아주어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then Doctor Ross left to take care of other patients. 이제 또 다른 환자들을 보기 위해서 잠시 집을 떠납니다. After setting a broken leg, delivering a baby, and cleaning an infected finger, he returned to the sick child's house with a load of firewood. 자, 부러진 다리를 맞추고요. 그리고 아이가 태어나는 것 출산을 도와주고요. 그리고 감염된 손가락을 소독을 한 후에 그는 장작 더미를 가지고 아까 그 열이 났던 어린 아이의 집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He built a hot fire for the little girl and her family. 그리고 그는요, 그의 작은 소녀와 그녀의 가족들을 위해서 불을 피워줬습니다. 라는 내용으로 지문이 끝이 나네요. 어, 지문 자체는요, 첫 번째 문장에 이제 닥터 로스가 그의 환자들을 되게 잘 도와준다 라는 그 이야기랑 비슷한 예시로서 쭉 똑같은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선지를 보면서 답을 골라볼게요.
일 번입니다. A warm-hearted doctor. 자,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의사라는 일 번 선지인데요. 어, 위에 내용과 맞기는 한데 우리 이, 삼, 사, 오 번까지 보고서 답을 한번 골라볼게요. 자, folk medicine really works. 자, 실제로 민간요법이 작동을 하는가라는 것은 전혀 관계가 없는 내용이었죠. 삼 번입니다. The importance of family love. 가족들의 사랑의 중요성. 물론 중요하겠지만 우리 지금 내용에는 가족들의 사랑이 아니고요. A little knowledge in dangers. 자, 위험에서 필요한 작은 지식들. 마찬가지로 작은 지식, 위험의 내용 아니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A doctor who couldn't cure himself. 그 자신을 치료하지 못하는 의사라는 것도 맞지 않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일 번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의사라는 것을 답으로 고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지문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내용으로 중간 내용 변화 없이 나왔기 때문에요. 여러분 꼼꼼하게 해석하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네, 이 문제 여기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